나 박영진, 올해 나이 41. 아직까지 팔팔한 젊은이라 스스로 자부한다. 그런데 나도 모르는 사이 하루하루 늙어가는 이 몸은 대체 어떡하냐고요? 어차피 늙을 거라면 잘 멋있게 늙고 싶다. 미친 듯이 그러고 싶다. 그래서 내 스스로 멘토를 찾아 나서기로 했다. 멋진 실버들의 잘 늙는 비법, 젊은 그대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Coming soon!
차들이 바삐 지나가는 서울 강남구.
아, 넌 멘토님이 근처에 계시다고 내가 들었는데 어디 계시나? <laughs> 다 비슷하게 생겼는데, 어? 어? 아, 여기다, 여기. 찾았어, 찾았어. 어이, 높은 데 계시네 또. 어이구. 멘토님! 멘토님 계십니까? 멘토님 찾으러 왔는데요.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것은 모델들의 워킹 연습인데요. 와, 정말 멋진데요?
이야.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휴, 아이고, 반갑습니다. 제가 여기 멘토님을 지금 찾으러 왔는데요. 저희 멘토님이십니까?
저는 아니고 이분이십니다.
아이고, 멘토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멘토님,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시니어 모델 권영철입니다.
인생의 도전에 있어 나이는 중요치 않다. 다양한 대회부터 패션쇼까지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 시니어 모델 권영채 멘토를 소개합니다. 20대 젊은 모델들과 함께 워킹 연습이 한창인 우리의 멘토. 자세부터 포스까지 무엇 하나 뒤처짐 없이 완벽한 실력을 자랑하는데요. 와, 언뜻 보면 또래라고 해도 믿겠는데요, 멘토님?
오, 와, 여기 모델 학원인 것 같은데.
예, 모델 학원인 거 제가 이 학교 수강생입니다.
네.
이 학원에.
아, 수강생.
예, 그래서 지금 우리 학생들하고 같이 지금 수강을 하고 있고 항상 여기 와서 연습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럼 계속 지금 수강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럼요. 오신 김에 영진 씨도 여기서 한번 체험을 해보실래요?
아, 네. 아, 저도 배울 수 있나요?
아, 그럼요. 누구라도 도전할 수 있잖아.
지금 학원비를 안 내고도.
예, 괜찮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도강.
예, 잠깐 이제 벽으로 가시죠.
<laughs> 네. 아, 근데
아니, 영진 씨, 뭘 받길래 그래요? 어라, 이건 또 무슨 상황이래요?
저게 기본 자세랍니다.
아, 기분 자세인 거예요?
예, 스탠딩 자세라고 항상 곧은 자세를 유지해야 되니까, 예, 저렇게 자세를 지금 교정을 하고 있습니다.
아하. 그럼 저거부터 해야 되는군요.
아, 어깨가 너무 올라갔어요. 어깨를 약간 내리고 딱 붙이고, 어깨를 붙이고, 그 다음 힙을 딱 붙이고, 그 다음에 턱은 앞으로 당기고, 고개를 드는 게 아니라 턱을 앞으로 당기는 거죠. 그렇죠. 예. 이걸 오므리려고 자꾸 노력해야 돼요. 자,
옷의 태를 살려줄 멋진 워킹을 위해서 곧은 자세는 필수라고 하는데요. 그냥 서 있기만 하는 것도 쉽지 않아 보이죠? 아니, 영진 씨, 왜요, 왜? 뭐 하는 거예요?
이러고 있으니까 제가 잘못했던 일들이 지나가네요. 아,
그렇게 10여 분을 더 같은 자세로 워밍업을 마치고 난 뒤 본격적으로 시작된 워킹 수업. 걷는다고 해서 다 똑같은 걷기가 아니겠죠. 모델 워킹에서 절대 잊어서는 안 될 중요한 규칙 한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뭘까요?
앞으로 이만큼 갔으면 뒤로도 이만큼, 예, 15도. 앞 15도, 뒤로 15도. 어깨는 거죠. 생각만 하면 다 할 수 있어요. 예. 오. 오. 아, 됐어요. 좋아요.
이것도 힘드네요. 이게 머릿속으로 뭐 다리 올려야지, 뭐 손 올려야지 이러니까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이렇게도 <laughs> 아, 이걸 그러니까 매일 연습을 해서 좀 익숙하게 숙지를 해야 되네요.
그렇죠. 몸에 완전히 익숙하게 숙지를 해야 되죠.
이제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좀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걷는 거.
이제 워킹. 예, 예.
아, 영진 씨도 모델 포스 좀 나는 것 같은데요. 아주 멋져요.
돌고.
아,
잘했어요.
선생님 괜찮으십니까?
예, 잘했습니다. 최고, 최고. 예.
선생님, 여기 같이 이렇게 런웨이를 좀 해봤는데 좀 뭐 민망하고 부끄럽긴 했는데 그래도 즐거웠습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아니, 그러면 선생님은 어떤 계기로 이 시니어 모델에 도전하게 되신 겁니까?
아, 정년퇴직하고 나서 버킷리스트 중에 한 개가 바로 모델이었습니다.
예. 와.
그래서 지금 모델에 도전하고 있는 겁니다.
30년간 토목회사에서 일하며 쉴 새 없이 앞으로만 달려왔던 권영채 멘토. 그가 가장 권영채, 직장인 권영채가 아닌 오롯이 자기 자신만을 위해 떠올린 버킷리스트 중 하나가 바로 시니어 모델이었습니다.
아, 점점 이렇게 대화를 좀 나눠보니까 우리 저기 멘토님, 우리 선생님에 대해서 제가 좀 궁금한 게 더 생기는 것 같아요.
아, 궁금한 게 많이 생기나요?
예. 또 뭐 보여주실 거 있나요, 여기서?
궁금한 게 있으면 저를 따라오세요.
멘토의 손에 이끌려간 곳은 바로 멘토의 집. 이곳에는 어떤 잘 늙는 비법이 숨어 있을까요?
들어오세요.
<laughs> 여기요?
네, 제가 이거 그려봤는데.
현관문을 빼곡히 메운 그림들. 멘토님, 이걸 다 직접 그린 거라고요? 놀라운데요? 한눈에 보기에도 보통 실력이 아닌데요.
아, 들어오세요. 집이 좀 누추합니다.
아니, 누추하다니, 아니, 이것도 그러면은 그리신 거예요?
아, 그럼요. 놀라지 마세요. 안에는 더 있답니다.
안에 더 있다고요?
뒤로 한번 돌아서 보시죠. 요거는 이제 신발장.
오! <laughs> 나 지금
현관만 보고 놀라기는 아직 이르답니다. 권영채 멘토의 집안 구석구석 벽이라는 벽에는 모두 멘토가 그린 작품들이 한가득 자리하고 있는데요. 기존 작품 오마주부터 인물화, 캐릭터, 삽화 등 장르도 각양각색. 와, 정말 대단하십니다. 아니, 이게 도대체 다 몇 개인가요?
이거 여기 다 그리신 거라고요?
<laughs> 누가 또 달라는 사람이 있으면 또 놀아서 주고 선물도 하고.
그럼 전공을 미술이나 이런 거 하신 거 아니에요?
아, 그런 쪽으로 전혀 아닙니다. 취미가 좀 있어서 한번 그려봤는데. 예.
취미로 그리셨다고 이거를?
네, 취미죠, 뭐. 벽이 부족해가지고 다른 방에다가 벽화를 좀 그려봤어요.
방에 벽화를 그렸다고 방에?
방 안에 있는 벽에는 주로 사람들의 얼굴이 그려져 있는데요. 단순한 취미라고 하기에는 정말이지 실력이 수준급입니다.
갤러리와 또 여기는 식물원이 또 이렇게 쫙 있네요.
예.
베란다를 채우고 있는 싱그러운 기운, 바로 멘토가 정성 들여 가꾼 실내 정원입니다. 꽃향기가 가득합니다.
이쁘죠?
아,
요런 거 제가 이제 다 만들어가지고 철사로. 예, 만들어.
예, 여기 뭐 잠깐 베란다에 잠깐 있었는데 힐링되고, 예, 산림욕을 한번 쓱 하고 왔네요.
아, 그래요? <laughs> 돗자리만 깔아놓고 위통만 까면은 산림욕이 바로 되는 거죠.
<laughs> 예, 그러니까요.
<laughs>
야, 이제 뭐 구경할 거 다 끝났나요?
예, 제가 이제 그 시원한 거 한 잔 대접할 테니까 이쪽으로 오시죠.
어?
멘토가 손수 준비하는 웰컴 드링크. 혹시 여기에도 멘토만의 비법이 숨어있는 거 아닐까요?
아, 선생님 이거 뭐,
자, 시원한 물 한 잔을 먼저 하시고,
이게 뭐예요?
화분, 꽃가루, 예, 노니, 예, 오미자 끓인 물.
꽃가루? 어. 아, 그냥 먹는 거예요.
예. 어떠세요, 맛이?
곡물 같아요, 곡물.
그렇게 달죠? <laughs>
아, 꿀맛이 나네요, 진짜.
꿀맛이 나죠? 꽃술술이니까.
아, 요걸 먹고,
예, 꿀꺽 삼키라고. 약 드시듯이.
물이 쌉싸름할 거예요. 그렇죠?
아, 이게 이제 이렇게 해서 아침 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아니, 아침 먹기 전에 먹는 거.
에피타이저예요, 그러면?
예.
아침 그럼 어느 정도, 몇 가지 정도?
약 한 37가지에서 제철 과일까지 하면 한 40가지 정도는 될 겁니다.
40첩 반상을 차려놓고 드시는 거예요, 그러면?
예.
네, 40초 반상이요? 온갖 산해진미로 정성껏 차려내는 40초 반상이 권영채 멘토의 잘 늙는 비법? 그럼 실제 멘토표 40초 반상 한번 구경해볼까요? 아니 아니, 이게 지금 무슨 상황이죠? 권영채 멘토의 40초 반상을 준비하는 모습을 지켜봤는데요. 당근과 은행을 삶고 있습니다.
이렇게 삶아서 먹는 게 좋지, 기름에다 튀겨 먹으면 기름하고 같이 먹는 거니까 몸에 안 좋죠. 그러니까 삶는 게 모든 게 좋습니다. 당분이 구웠을 때는 당분이 확 올라가는데 물에 삶았을 때는 당분이 낮아지니까 항상 삶아서 먹는 거죠.
13가지 재료를 넣어 만드는 청열 주스가 권영채 멘토표 40초 반상의 가장 기본이 된다고 하는데요. 온갖 재료를 믹서에 넣고 잘 섞이도록 갈아주면 끝! 이때 재료들은 너무 곱게 갈지 않고 덩어리가 씹히도록 갈아주는 것이 포인트라고 합니다.
자, 황제밥상 나갑니다.
응?
<laughs>
아니, 좀 처음 보는 음식인데요?
음식이죠. 예. 꼭꼭 씹어서 드셔야 돼요. 어떤 맛이 나오는가요?
아, 생강 맛이 확 나네, 생강 맛이.
딩동댕 생강 들어갔습니다.
생강 들었어요?
예, 예.
아니, 무슨 샐러드 먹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샐러드.
왜 이걸 곱게 갈지 않느냐?
네.
저작 운동을 위해서 꼭꼭 씹어 먹어야지만 침하고 같이 섞어서 소화력을 높여주고 영양분을 빨리 흡수하라고 그렇게 어긋설기로 가는 거거든요.
아, 이게 선생님이 이제 아침마다 드시는 거예요?
예. 그럼요. 7년 동안 지금 8년째 먹고 있습니다.
이거를?
예.
40초 반상에 빠져서는 안 될 다음 재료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거 뭐예요? 응?
초란.
초란?
식초에다 달걀을 깨끗하게 씻어서 다 담아놓으면 껍질이 다 녹아서 칼슘의 보고 아니에요, 보고.
아,
그 초란을 만들기 위해서 제가 집에 이제 막걸리 식초
이거는 뭐죠? 직접 만드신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야죠.
아, 날짜가 이렇게 표시가 됐구나.
예, 다 이제, 예, 1월 17일까지. 예. 예.
아, 대단하시네요.
직접 만들어서 먹는 거죠.
네.
그 밖에도 5가지의 새싹과 땅콩 새싹까지 멘토의 정성이 가득 들어가 있습니다.
아, 역시 우리 선생님은 비법이 있었네요. 직접 이렇게 음식을 해서 건강한 음식을 드시니까 이렇게 또 젊음을 유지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게 끝이 아닙니다. 또 있습니다.
또 있어요?
예.
멘토만의 공간으로 이동하는 두 사람.
예.
아, 여기 또 그림이 있네요. 아유, 운동기구도 있고.
예.
대체 이 방 안에 어떤 비법이 숨어 있는 걸까요? 그때 시선을 사로잡는 건 방 한켠에 세워져 있는 행거.
좀,
뭐 아드님 바지가 있는 것 같은데요, 이게?
아니, 이거 제 바지인데, 예, 제가 이래 리폼을 좀 해서,
아, 선생님 바지예요? 어? 원래 이렇게 나온 게 아니라 찢고 그림 그리고.
아, 예, 다 찢어보고 그림도, 예, 그렇게 한번 해봤죠. 이렇게 포인트를, 어니언, 옵스, 예, 미니언스.
아이고, 이거 미니언스 이것도 그리신 거예요?
예, 예.
와, 이거는 못 빨겠네요, 그러면.
아, 빨아도 관계없습니다.
빨아 상관없어요?
옷이니까 빨아야죠. 계속 빨아도 지워지지 않는 물감으로 칠했답니다.
아, 와, 진짜.
예, 예.
Oops. Oops.
<laughs> 제가 박영진 씨를 너무 좋아하고 또 사모님도 너무 좋아해서 제가 한번 그려봤습니다.
와. 뭘 그려요?
잠시만요.
어?
이렇게 한번 딱 그려봤죠.
이게 접니까?
<laughs> 예.
<laughs>
<laughs>
영진 씨와 정말 닮은 것 같은데요?
좀 닮았네. 제가 약간 어떤 코너 할 때 이럴 때 보면 표정을 좀 이렇게 짓거든요. <laughs> 약간 좀 얄궂게 짓는데.
예, 그래요? <laughs>
뭐? 리폼! 리폼! 소는 누가 키운 거야, 소는.
손호는 누가 키워?
자신의 일과 패션에 관심 많은 권영채 씨. 그의 일과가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그래서 멘토의 24시를 따라가 봤습니다. 멘토의 연락을 받고 찾아간 제작진. 안으로 들어가 보니 턱시도부터 드레스까지 한껏 멋을 낸 사람들이 가득한데요.
한국 모델협회에서 시합이 있답니다. 그래서 오늘 피팅하고 단체 사진을 찍고 개인 프로필 사진을 찍어서 화보를 만들기 위해서 오늘 사진을 찍어야 되거든요.
모델이란 꿈을 향한 필수 관문 프로필 촬영. 역시 우리의 멘토님 멋진데요.
친절할 뿐 아니고 그 시니어의 롤모델입니다. 몸매도 변하지 않았고 그 사실은 피눈물 나는 노력이거든요. 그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현장에 계실 때가 더 빛나시는 것 같아요.
아, 예. 현장만 나오면 이렇게 활력소가 넘친답니다.
촬영을 마친 뒤 멘토가 향한 곳은 동묘시장. 평일에도 사람들로 북적이는 이곳에 우리 멘토님은 무슨 일로 온 걸까요?
굉장히 또 저렴하고 여러 옷을 접할 수 있으니까. 백화점이나 우리 상에 가면은 딱 정해진 옷만 찾을 수 있지, 여기는 모든 게 다 아우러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초이스 범위가 넓다는 거죠, 여기서. 예.
패션에 대한 눈을 넓히고 싶다면 동묘시장으로 오라. 꼼꼼하게 입어보고 살펴보며 옷을 고르는 멘토.
여기 옷은 저한테 맞는 게 너무 많아요.
리폼할 아이템을 발견하는 재미에 푹 빠졌다고 하는데요. 드디어 득템 성공!
골랐어요.
예, 드디어 골랐습니다. 얼마나 멋져요. 이걸 가지고 리폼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리폼에 돌입한 권영채 멘토. 평소에도 이렇게 동묘시장에서 구입한 의상을 자기만의 패션 아이템으로 재탄생시키는 것이 멘토의 중요한 일과 중 하나라고 합니다. 이 의상들은 일상생활뿐만 아니라 모델 대회 출전용 의상으로도 쓰인다는 사실.
선생님, 이렇게 리폼을 하는 이유가 있습니까?
예? 이 리폼을 안 하고 그냥 입으면 뭔가 밋밋하고 조금 뭔가 허전하다고 생각되지 않나요?
네.
저만의 기분인가요?
나이야가라 단독 공개 권영채 컬렉션 개봉 박두.
야, 진짜 아니 선생님 진짜 너무 멋쟁이세요 진짜.
아이, 별 말씀을요.
지금 집에 있는 옷보다 더 젊어서 좀 탐이 나네요, 옷 자체가.
<laughs>
네. 오늘 뭐 잘 배워봤습니다.
예.
네, 뭐 이제 이상 뭐 다 배웠으니까 저는 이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여기 끝이 아닙니다.
아니, 끝이 아니라고요? 마지막으로 공개할 권영채 멘토의 잘 늙는 비법은 과연?
자, 또 한번 해봅시다. <laughs> 아, 당연히 모델은 운동은 필수랍니다.
이거군요.
모델 바디라인을 잡아주는 권영채 멘토표 운동법. 그 첫 번째는 바로 옷걸이 어깨라인 만들기.
앞으로 손을 앞으로 나란히, 옆으로 수평 이동, 손목을 비틀어서 90도로 비틀어서 천천히, 이럴 때 숨을 내쉬고, 이렇게 해서 15개씩 3세트를 하는 겁니다.
옷발 제대로 세워준다는 멘토의 운동법. 이렇게만 따라하면 옷 입었을 때 10살은 어려 보이는 핏을 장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운동이 모델 하는 데 있어서 어디에 좋은 건가요?
아, 이 운동을 함으로 해서 어깨에 있는 근육의 곡선을 살려주는 거고, 그 위상을 착상했을 때 빛이 살아날 수 있도록 해주는 어깨 운동입니다, 여기.
예.
예.
옷걸이가 진짜 다르네요.
<laughs>
이게 진짜 딱 우리 삼각 어깨가 딱 나오네요.
와, 정말 옷걸이가 확실하시네요. 영진 씨와 비교해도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핏 좋은 몸에 만드는 두 번째 운동법은 하체 라인 잡아주는 바벨 운동.
어깨 넓이만큼
네.
넓혀서 이걸 내릴 때 이렇게 내리는 게 아니라 쓸어서 내려가서 바닥이 나. 다시 들고 올라올 때 역순으로. 완전히 올라왔을 때는 허리를 뒤로 바짝 펴야 돼요. 이 운동은 하체 핏이 좋게, 예, 하체가 굵어지지 않고 하체가 가늘면서도 근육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운동법입니다.
예. 예.
핏 좋은 몸매 만드는 세 번째 운동법. 복근과 옆구리 라인 잡아주는 짐볼 운동.
하나, 만세. 이게 한 세트. 둘.
오.
쉽죠?
이거는 뭐, 좀 간단해 보이네요.
100, 예, 100개, 100개만 하면 돼요.
예.
100개만 하면 돼요.
네? 100개라고요?
이 잡아서
과연 잘할 수 있을까요?
들고.
다리 들고 올리고 받고 만세.
예, 이거 받고, 만세. 예. 만세.
뭐 지금도 머리 닿으면 안 돼요?
예, 예. 아니, 계속 머리는 닿으면 안 돼요.
아, 이 머리를 안 닿는 걸 못 봤네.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보이는 영진 씨.
이렇게.
손을 놔야 돼 또?
예.
아하, 몸이 너무 굳은 것 같은데요.
목도 다 해야죠. 예, 그렇지. 손 닫고.
아, 쉽지 않아 보입니다.
자, 그럴 때는.
아, 또야, 또.
아이고 큰일 났네 영진 씨.
선생님.
아, 이게 되게 풀어주는데?
선생님. 아, 이게 푸는 거라고요?
예, 이게 풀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바로.
또 바로 한다고 방금, 다리 힘이 안 들어가요, 선생님.
영진 씨 오늘 몸살 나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웃음밖에 안 나오네요. 영진 씨 정말 고생 많았어요.
자, 오늘은, 우리 해병대 조교분과 함께 시간을 나눠봤는, 아니. 아, 제가 너무 힘들어서, 무슨 캠프 온 줄 알았어요.
아, 그래요? 저는 이걸 매일 하고 일주일에 두 번 또 이제 bulk up 하러 가고. 운동은 선택이 아닙니다. 필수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그럼요.
살 때까지는 건강하게 살아야 되니까. 예.
저뿐만 아니라, 그리고 우리 실버분들, 우리 방송을 또 시청하는 시청자분들에게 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집에만 머물러 있다고 내가 멋있게 늙어가고 나이 들어가는 건 아니거든요.
네.
뭔가를 이루어질 수 있도록 본인의 의지를 가지고 도전을 하라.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자, 저는 앞으로도 이 멋지게 나이 들음의 비법을 찾으러 가겠습니다. 우리 멘토님들 기다리세요. 제가 갑니다.
며칠 뒤 멘토로부터 반가운 연락을 받고 찾아간 서울의 한 호텔. 이곳에서 오늘 아주 특별한 행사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준비가 한창인 모델들 사이에 오! 우리 멘토님도 계시네요.
아니 근데 오늘 무슨 행사를 하시는 건가요?
앙드레 김 추모 10주년 에디션 쇼에서 우리 두 사람이 같이 무대를 서전을 장식할 겁니다. <laughs>
세계적인 디자이너 고 앙드레 김 선생을 기리는 큰 행사. 많은 사랑을 받았던 디자이너인 만큼 추모 행사에 대한 사람들의 관심 역시 뜨겁답니다. 한치의 실수도 없도록 꼼꼼하게 진행되는 리허설. 긴장되는 마음으로 후배들의 리허설 무대를 지켜보는 권영채 멘토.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정말 마음은 한껏 부풀어 있죠. 저는 무대만 보면 가슴이 두근두근합니다. 너무 오랫동안 기다렸기 때문에 지금 가슴을 주체를 할 수가 없네요. 네, 무대에 서고 싶어서.
드디어 대망의 패션쇼가 시작됐습니다. 화려한 조명이 무대를 감싸고 웅장한 아름다움에 보는 사람도 숨죽이게 만듭니다. 무대의 메인을 장식하는 권영채 멘토. 다른 모델들과 견줘도 전혀 뒤처지지가 않는데요. 그렇게 멋지게 패션쇼를 마친 멘토님. 멘토님, 오늘 무대 어떠셨나요?
야, 멋진 무대였어요. 정말 제 잊을 수 없는 꿈의 무대에 섰다는 자체가 저는 제2의 인생을 산 보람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 기분으로 살아갈 겁니다.
은퇴 후 자신만의 버킷리스트를 위해 당당히 도전장을 던진 권영채 멘토. 그가 나이 듦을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고 합니다.
멋지게 나이 든다는 거는 사고를 바꾸고 무조건 도전을 하라. 도전을 하면 그때부터 50%는 성공한 거다. 저는 즐겁게 지금 노후를 보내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도전하지 못한 많은 시니어 여러분들 꼭 도전하기 바랍니다. 화이팅!
두려움 없는 용기와 피나는 노력으로 멋있게 나이 들어가는 시니어 모델 권영채 씨. 당신이야말로 진정한 젊은 그대입니다.